잠깐만요. 다이어트 하고 싶으시다면서요. 말도 안 돼. 이걸 지나쳐요? 이 레시피 한번 보고 가세요. 양배추 때문에 속도 편하고 칼로리까지 낮은 파스타 대령이요. 안녕하세요. 모두의 주방입니다. 출산 후에 살이 엄청 쪄버렸어요. 급 우울해진 내 심신과 몸뚱이. 급하게 빼는 것보단 천천히 노력해보자. 작심삼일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근데 파스타는 못 끊겠는 거야. 기막힌 다이어트 레시피를 연구했지. 웃기게 삼 일 만에 이 킬로그램가 빠져나갔어요. 이것만 먹었는데 말이죠. 양배추가 있어 식감도 아삭하고 베이컨으로 단백질까지 챙겨주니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면 삶는 시간 십 분만 투자해서 만들어 먹는 치고는 정말 완벽한 맛. 아삭한 식감을 원하시면 양배추는 살짝만 볶아주세요. 씹는 재미도 있답니다. 면수도 두 국자 넣어주세요. 다른 소금간 하지 않고 치킨 스톡으로 마무리. 베이컨 대신 새우 넣어도 되고 닭가슴살 등 단백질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윤기가 촤르르 흐르는 게 먹음직스럽죠? 티비에서 집게로 예쁘게 담는 법을 배웠어요. 이왕이면 예쁜 그릇에 예쁘게 담아 먹어요. 파슬리나 치즈가루 있으시면 처럼 찹찹 뿌려주시면 됩니다. 없으시면 그냥 드셔도 맛에는 전혀 문제가 없답니다. 쪽파나 대파도 없으시면 그냥 드세요. 자주 먹어도 질리지 않는 파스타. 속재료들을 바꿔가면서 나만의 다이어트 파스타 레시피로 만들어보세요. 이번에도 다이어트 성공하자고요. 먹어볼까요? 너무 좋아! 일단 비주얼 합격이고, 전 파스타의 이 오일리함, 파스타 라인을 따라 쫙 내려가는 이 오일리함이 너무 예뻐요. 아름답고 한 입에 왕창 넣고 싶어서 파스타 돌돌돌 마는데 온 신경 집중. 웃긴 게 식을까봐 마음이 급해서 포크랑 수저 색깔도 달라요. 하지만 파스타 식은 건 못 참지. 누가 내 혓바닥을 쫙 잡은 것 같아요. 그냥 입에 촥 감겨요. 뭐 때문에 이렇게 고소하지? 양배추가 씹히면서 고소한 맛이 나오나 보다. 파스타 만들 때 나는 밖에서 먹는 맛을 내고 싶다. 치킨 스톡. 요거 하나만 있으면 어디 가서 명함 내밀기 가능합니다. 하나하나 다 느껴지는 식감에 맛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 요즘엔 다이어트 제품이 무궁무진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옛날처럼 닭가슴살만 먹고 다이어트 하는 시대는 끝났단 말이죠. 대체품이 너무 많습니다. 맛있게 먹고 빼자주의 좋습니다. 더 열심히 연구해주세요. 아, 면이 꼬들하게 너무 잘 삶아졌다. 전 딱 구 분 삶고 후라이팬으로 옮겨서 볶으면서 익혀요. 그럼 알덴테 상태로 끄들하니 식감이 좋더라고요. 통밀 파스타면도 있으니 다음엔 그걸 이용해볼게요. 마지막 한 입 아쉽다 너무. 왜 내가 이 정도만 삶았지? 세 입 만에 끝나버린 파스타. 저에겐 양이 너무 적어요.